이게 해녀 물질만으로는 생업이 솔직히 안 되거든요. 원래 제주 사람이어서 제주에 집이 있고 이런 분들 제외하고 저처럼 육지에서 와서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아마 생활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다른 부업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고 다른 벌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리다이빙 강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물질이 없는 날은 다이빙 교육생들이 있으면 교육을 하고 또 이제 바다 뭐 이제 펀다이빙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
그러면 오늘 가는 칼동굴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이제 칼동굴은 이제 수심 한 이십 미터 정도의 수중 동굴이고 이제 통과는 일직선으로 돼 있긴 해요. 그래서 일직선으로 한 십오 미터 정도 가다 보면은 입구는 물 안에서 정면으로 있지만 이제 출구 밖으로 나가는 데는 위쪽으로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. 그래서 빛내림이나 이런 게 있고 동굴 안에는 주걱치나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대신 랜턴이 일단 필수고 초보자들은 좀 힘들어요. 네, 동굴 안이 깜깜하다 보니까 패닉이나 이런 게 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.
저희는 이제 어촌계가 날짜를 정해서 바다를 지키기도 하고 바다에 쓰레기를 줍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뭐 저희뿐만 아니고 이제 요즘에 소셜이나 이런 데 보면은 뭐 플로깅이라고 해서 바다에 쓰레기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뭐 한 명이 이것 좀 줍는다고 해서 이게 바뀔까 이렇게 하지만 이게 많은 사람이 일단 하게 되면은 조금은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줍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쓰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네.
어, 저는 바다는 세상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원래는 앞전에 가게를 했었거든요. 근데 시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사드, 메르스, 근데 지금은 코로나까지 이렇게 했는데 자영업자들 다 힘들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걸 다 세 개를 다 직격탄을 진짜 맞고, 아, 진짜 다 포기하고 싶다, 안 하고 싶다, 집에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어, 물질을 하면서 그걸 진짜 다 극복을 해나갔고, 바다에 가서 솔직히 물질을 하면 다른 거 신경 쓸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왜냐하면 내 바다가 위험하기도 하고 내 몸도 신경 써야 되고 내가 잡을 물건도 신경 써야 되고, 그래서 아무런 걱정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바다는 세상인 것 같아요. 어, 만나서 되게 재밌었고 어, 배에서 멀미도 안 하시고, 네, 다들 그리고 오늘 다이빙이 되게 좋아서 다 좋았던 것 같아요.
저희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